내년 경남도 교육감 선거를 앞두고 경남에선 벌써 다양한 방법과 형태를 내세운 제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특히 하마평에 오른 후보군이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이름 알리기에 분주한 모습인데요. 달아오르는 경남도 교육감 분위기, 권정숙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 오는 날씨에도 아랑곳 없이 기자회견이 열립니다. 국회 교육위원회에서 처리된 사립학교법 개정안을 반대하는 자리입니다.
국회 교육위원회는 이번 사립학교법 개정안의 철회를 통해 사립학교의 자율권을 보장하고 교사와 학생, 학부모들을 위한 최상 최적의 정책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여 국민들에게 질 높은 교육 만족감을 안겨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최근 경남에선 교육정책 관련 의견이 활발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경남 학생자치 활성화 조례에 대한 시행규칙 필요성과 공개를 제안하는가 하면 기고나 보도자료를 통해 사업 실효성이 없거나 예산 낭비로 본 교육정책의 재검토를 촉구하기도 합니다. 다양한 채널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는 이들. 대부분 내년 지방선거에서 도교육감 예비 후보군으로 거론되는 인물들입니다. 여론이나 언론을 통해 자신의 정책 이미지도 알리고 우위도 선점하는 전략인데 교육감 선거는 정당이 아닌 개인 선거인 만큼 긍정적인 분위기입니다. 다만 유권자의 피로도를 낮추고 바른 선택을 위해 그에 맞는 정책 대결이 필요하다는 당부입니다.
정당 선거를 하는 지방선거보다는 좀 앞서서 후보들이 자신을 알리는 기회로 여러 가지 방편을 쓸 겁니다. 개인적인 어떤 정책과 철학을 알리는 그런 기회로 활용하는데 가능하면은 정책적 우월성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정책을 알리고 이미지를 좀 확보해 나가는 이런 건설적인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의지를 타진하는 인물부터 중도보수 후보 단일화 시동까지 복잡한 셈법과 변수 속에 내년 교육감 선거를 앞둔 경남은 서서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